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삼십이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많은 초창기의 닷컴 투자자들은 거의 전적으로 집중을 했습니다. 수익 증가에. 뭐뭐 대신에 어, 순, 순이익보다, 그러니까 순수입, 순이익보다. 자, 여러분이 이제 보세요. 이제 수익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내가 천만 원에, 천만 원의 수익이 났어요. 그런데 이제 비용이 얼마냐? 구백만 원의 비용이 생겼다고 봐요. 그럼 이 사람의 순이익은 얼마입니까? 백만 원입니다. 근데 이번에 역으로 어떤, 어떤 사람은 오백만 원의 이제 수-, 수익이 생겼는데 비용이 백만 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얼마의 순이익이 생겼나요? 그렇죠. 사백만 원의 순이익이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이 봤을 때 누가 더 이익입니까? 요 사람이 이익입니다. 순이익을 봐야 되는데 초기에 투자가들이 어디에다 초점을 뒀냐면 수익 증가, 즉 요 수익에다가 초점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얘가 수-, 오백만 원보다, 오백만 원보다 천만 원의 수익이 더 크니까 이 회사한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회사한테 투자를 해야 정상인데, 그쵸? 그러니까 많은 초창기의 닷컴 회사들은 수익을 벌어들였어요. 벌어들였습니다. 대부분의 그들의 수익을 벌어들였어요. 뭐함으로써? 판매함으로써. 광고 공간을 그들의 웹사이트에다가. 그래서 촉진시키기 위해서 보고되는 이 수익을, 이 보고되는 이렇게 수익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이 회사 몇몇 사이트들이 시작을 한 거예요. 교환하기를. 다시 교환하다. 자시 광고 공간을 교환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렇게 수익을 뻥튀기 하려고. 됐죠? 그러면 이제 A 회사가 이제 수익을 서로 이제 맞교환을 하는 건데, 이제 일단은 A 회사는 올려놓습니다. 광고를. 자기 웹사이트를 위한 광고니까 A 회사를 위한 광고를 어디 위에다가 B 회사의 웹사이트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됐죠? A 회사의 광고를. 그 다음에 이번에는 B 회사는 올려놓습니다. 자기의 웹사이트를 위한 광고니까 B 회사를 위한 광고를 어디에다 올려놓냐면 A 사이트 웹사이트에다 올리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A 사이트는 이제 광고 수입 이 하나, 둘, 세 개를 가지고 광고 수입을 내는데 이제 B 회사의 사이트를 꽝 공짜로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B 사이트에도 뭐가 있겠어요? 하나, 둘, 세 개의 광고 공간이 있었는데 A 사이트를 어떻게 해요? 올려줍니다. 그리고 서로 맞교환해요. 요거를. 그러면 돈이 오간 게 없죠. 서로 비용이 실제로는 없어요. 서로 비용, 오간 비용이 없는데 이 A 사이트 입장만 먼저 설명할게요. A 사이트에서는 뭐라고 하냐? 우리가 이 B 사이트를 광고로 올려줌으로써 백만 원의 돈을 받았다. 그래서 광고료를 받았다 해서 이걸 이제 수입이라고 본 거예요.
수익, 수익, 수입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A 사이트에다가 A, A, A 회사가 또 A, B 사이트에다가 이 A, A 광고를 올렸으니까 우리가 오십만 원 주고 비용을, 광고 비용을 지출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돈이 들어가지 않은 거를 이렇게 수입이 얼마 잡혔고 비용이 얼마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보세요. 손을 변경한 돈은 없어요. 그러니까 손을 바꾼 돈은 없어요. 이 말이니까 손바뀜이 일어난 돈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 주고받은 돈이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각 회사는 기록했어요. 수익을. 그리고 비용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용은 이제, 이제 부연 설명하는 거니까 이건 안 읽으셔도 돼요. 각 괄호 부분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수익은 어떻게 해서 생겨나요? 가치죠. 공간의 가치예요. 공간의 가치. 공간을, 공간을 대여해주고 수익을 벌어들이잖아요. 어떤 공간이냐, 이제 어, 맞교환을 했으니까 이제 포기한 거예요. 그 사이트에다가 자신의 사이트에서 사이트에 포기한 공간의 가치를 이제 수익이라고 잡, 수익으로 이제 기록을 한 거고요. 이번에는 가치인데 광고의 가치예요. 이제 광고의 가치가 뭡니까? 이제 비용이 되겠죠. 광고를 올리려면 비용을 내고 광고를 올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이 올려놓은, 즉 게재한 다른 회사의 사이트 위에다가 그것이 그 회사가 올려놓은 그, 그 광고의 가치를 비용이라고 본 겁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이 관행이 했습니다. 거의 없는 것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어떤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라는 거죠. 촉진시키기 위해서 순수입을 촉진시키기에는. 그리고 어떤 어떤 결과를 냈습니다. 추가적인 현금 흐름이 없는 결과를 냈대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현금 흐름의 결과가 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이 관행이, 이 맞교환한 관행이 정말로 촉진시켰어요. 보고되는 이 수익을 촉진시키는데 효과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 관행은 빠르게 놓이게 되었습니다. 끝. 종결에 놓이게 되었다 이 말이니까 빠르게 빠르게 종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왜냐하면 회계사들이 느꼈기 때문에 that절 전체를. 그것이 이러한 관행이 충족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기준을, 기준들을, 무엇의 기준들? 수익, 인식, 원칙의 기준을 충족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종결된 겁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